11월 4일 금요일 새벽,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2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기이한 꿈을 꾸었던 느부갓네살 왕은 번민하다가 지혜자들을 소집하여 그 꿈의 내용과 해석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꿈과 그 해석을 알아내지 못한 지혜자들에게 분노한 느부갓네살 왕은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처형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다니엘과 그 친구들 역시 느부갓네살 왕의 분노로부터 피할 수 없음을 말씀하며 이야기의 흐름은 오늘의 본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 다니엘은 먼저 지혜자들을 처형하기 위해 나가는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을 만나 어떤 상황인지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이 일의 자초지종을 파악한 다니엘은 주저하지 않고 바로 행동에 나섭니다. 왕을 찾아가 해몽을 할 테니 시간을 달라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느부갓네살 왕은 꿈을 알려달라는 지혜자들을 향해 시간을 지연하려 한다며 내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왕에게 다니엘이 대놓고 시간을 주시면 꿈의 의미를 알려주겠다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왕은 이러한 다니엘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벨론 지혜자들의 말은 결국 왕이 불가능한 일을 요구한다는 것이었지만 다니엘의 말은 왕의 요구를 충족시켜 드리겠다는 약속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시간을 벌게 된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 자신의 세 친구에게 어떤 상황인지를 알리고 함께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다니엘 자신과 세 친구들 그리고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바벨론의 지혜자들보다 10배나 많은 지혜와 총명을 가진 자입니다. 주어진 시간 동안 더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을 찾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위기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만이 자신과 다른 이들을 살릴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위급한 순간 다니엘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시간이었습니다. 살 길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도할 시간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라면 이 위기에서 자신을 건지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위기 앞에서 가장 건강한 반응은 바로 기도입니다. 촌각을 다투는 위기의 상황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은 내가 겪고 있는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향한 믿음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상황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어떠한 위기의 순간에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뿐입니다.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중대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가장 먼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기의 순간, 그 절체절명의 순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19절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밤의 환상 가운데 은밀한 것이 다니엘에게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이 꾸었던 꿈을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만약 느부갓네살의 꿈이 바벨론 신들이 꾸게 한 꿈이었다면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물었을 때 그 꿈의 내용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왕의 꿈에 관해 묻지도 못했습니다. 그저 왕에게 꿈의 내용을 알려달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은 하나님께 간구해서 꿈의 내용을 알아냅니다. 이로써 바벨론 왕에게 꿈을 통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신 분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궁에서 자신의 우주적 통치권을 유감없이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 응답의 순간 다니엘은 곧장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지식으로만 알았던 하나님이 세상의 참된 주관자이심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시간의 경계를 넘어 역사와 운명을 주장하는 분이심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니엘은 그러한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위기의 순간이 닥치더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은 위기의 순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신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고 간구하는 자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를 찬양하게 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리기 위한 기도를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를 위해 우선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만이 위기의 상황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던, 지식으로만 존재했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진정한 찬양과 감사를 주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앞에 놓인 위기의 상황 가운데 그 상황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 드러나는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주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위기의 상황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 드러나게 되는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로 가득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유족들의 아픔과 고통과 시련을 잘 견뎌내게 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쟁과 폭력이 넘쳐나고 정의가 무너져 내리는 이 열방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나라와 열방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모두가 환대받는 은혜의 공동체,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30일간의 감사노트를 통해 범사에 감사가 있음을 깨닫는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님, 늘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충만하심 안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시대의 영적 지도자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과테말라 도익찬 노행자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11월 첫 주에 있는 5일간의 순회 사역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함께 사역하는 팀원들과 잘 협력하고 한 사람도 고산증에 시달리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글라데시와 스리랑카의 박숙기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 방글라 시드센터를 통해 예수님의 복음의 통로가 되고 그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스리랑카에서 언어를 익히는데 지혜와 지식을 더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문현자 권사님, 권호순 권사님, 임미남 권사님, 신혜남 권사님, 추명호 성도님, 추승민 형제님, 이춘실 집사님, 김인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이길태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정승금 권사님, 김복남 권사님, 김광순 권사님, 박문천 집사님, 노성빈 형제님, 최랑 집사님의 아버님, 이외의 모든 환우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